우연한 순간에 탄생한 발명품으로는 자동차에 많이 쓰이는 안전유리도 들 수 있죠. 안전유리는 깨져도 유리 파편이 흩어져 튀지 않고 금만 간 상태로 남아있잖아요. 이 유리가 발명되는 순간에도 숨겨진 비화가 있죠.
프랑스의 과학자 에두아르 베네딕투스는 어느 날 우연히 자동차 충돌 사고를 목격했죠. 두 자동차의 창유리는 박살나고 날카로운 유리 조각에 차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유리에 찔려 치명적인 중상을 입은 모습에 충격을 받았다고 해요.
이후 베네딕투스는 어떤 충격에도 산산조각 나지 않는 유리를 발명하기로 결심하게 되죠. 하지만 온갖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베네딕투스는 결국 실패하고 말았는데요.
그로부터 십오 년이 지나고 베네딕투스의 애완 고양이가 실험실을 돌아다니다가 선반 위에 플라스크를 땅에 떨어뜨리고 말죠. 깨진 플라스크를 치우다 베네딕투스는 산산조각이 난 플라스크들 사이에서 금만 간 채 모양이 그대로 있는 플라스크를 발견했다고 해요.
그리고 그 병에 셀룰로이드 용액을 담아두었던 기억을 떠올렸죠. 이렇게 해서 발명된 안전유리는 자동차 창유리는 물론 여러 용도로 쓰이며 유리의 위험성으로부터 인류를 보호하는 데 크게 기여하게 되었죠.
오늘날 자동차 타이어, 구명보트, 벨트 및 각종 부속품 등에 널리 사용되고 있는 고무의 탄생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고무나무의 수액을 모아서 만드는 천연고무는 오래전부터 알려져 있었지만 냄새가 많이 나고 날이 더우면 녹아버리는 성질 때문에 실제 생활에서 이용하기에는 불편함이 많았다고 해요.
이러한 천연고무의 결점을 없애고 지금처럼 여러 방면에 쓸 수 있는 고무의 제조 방법이 알려진 것은 찰스 굿이어라는 미국인 덕분이라고 해요.
하루는 고무에 황을 섞어서 실험을 하다가 실수로 고무 덩어리를 난로 위에 떨어뜨리고 말았다고 해요. 그런데 놀랍게도 고무는 녹지 않고 약간 그슬리기만 했는데 더 단단하고 탄성이 있는 물질로 변한 걸 발견한 거죠.
여기서 힌트를 얻은 굿이어는 고무에 황을 섞어서 적당한 온도와 시간으로 가열하면 고무의 성능을 크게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던 거군요.